자, 이게 마도요예요. 배 쪽이 하얗죠?
와, 와,
아니요, 안 보여요.
배가 보이잖아.
하얗네.
지금, 아, 배 보이잖아, 배.
아, 안 보이는데?
와, 둘이 막.
부리 엄청 길지? 어, 도, 게 잡아먹는다, 게.
맛있겠다.
예. 야.
지금 배고파가지고.
맛있겠지?
네.
쟤는 부리의 감각이 사람 입술처럼 예민해가지고 감각으로 먹는 거야. 감각으로 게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먹는 거야. 마도 이렇게 가까이 보기 정말 어려워요. 예, 딴 데서는 생각도 못해요. 지금 배가 선명하게 보이죠?
네.
흰색이죠?
아, 한,
예, 예, 마도요. 예. 부리 엄청 길죠? 도요새 중에서 제일 커요. 지금 물닭보다, 옆에 있는 물닭보다 훨씬 더 크잖아요.
오.
예.
아, 쌤. 이 오빠가요, 참새가 크면 비둘기가 된대요.
예. 아니야.
아, 인터넷, 인터넷 찾아봤는데.
말도 안 되는 소리. 야, 원숭이가 뭐 사람 되냐? 예.
원숭이 아야, 아니다.
예. 여기, 여기. 지금, 예. 약간 가렸는데, 이쁘죠? 마도요. 자, 내가 찍어서 또 공유해 줄게요.
성현이, 성현이가 찍은 거 봐라.
유튜브로. 예, 얘 가렸어요.